사랑과 존경을 드리는 십이만여 양평 군민 여러분, 희망찬 새해 무술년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천십팔 년 새해에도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에 늘 행복과 기쁨이 충만하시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성취되시길 바라며 우리 양평군이 보다 더 큰 번영과 발전을 이루는 한 해가 되기를 국민 모두와 함께 간절히 기원합니다. 돌이켜보면 지난 일 년은 포항 대지진 등 국가적 재난과 함께 지난 정부의 국정농단 사건으로 국민의 마음의 상처는 물론 국가의 정치적 경제와 위축되는 등 위기의 한 해가 기억됩니다. 또한 엎친 데 겹친 격으로 극심한 가뭄이 우리를 더욱 힘들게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양평군의회는 경제를 살리고 민생을 안정시키기 위한 집행부의 노력에 지원을 아끼지 않는 가운데 여섯 번의 임시회의와 두 번의 정례회 등 총 여덟 차례에 걸친 회기를 통해 행정사무감사와 군정질문, 각종 조례의 제, 제정, 그리고 예산안에 대한 세밀한 심사와 활발한 의정활동으로 잘못된 정책에 대하여는 과감하게 지적하고 발전적인 대안을 제시하는 등 능동적인 의정활동을 펼쳐왔습니다. 아울러 청소년들의 민주적 의사결정 과정 체험을 위한 모의의회 운영과 케이티엑스 용문역 정차를 위한 성명서 발표 등 활발한 의정활동도 펼쳤으며 친환경 농산물 활성화 판매를 지키기 위한 개군면 비름나물 작목반 농가 일손돕기 및 현장 간담회, 그리고 강화면 마을기업 에버그린 에버블루 현장 체험으로 양평군의 친환경 농산물을 적극 홍보하는 등 국민의 작은 목소리를 귀담아 듣고 국민과 의회가 힘을 합치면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큰 교훈을 얻는 한 해였습니다. 사랑과 존경을 드리는 십이만여 국민 여러분, 제칠 대 양평군 의회는 미래를, 미래를 향한 의회, 희망과 신뢰를 주는 의회를 구현하기 위해 의원 모두가 희망과 비전을 가지고 연구하고 노력하는 자세로 생산적이며 효율적인 의회를 만들어 나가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제칠 대 양평군 의회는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육 개월의 임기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양평군 의회는 제칠 대 의원으로서 초심을 바탕으로 몸과 마음을 가다듬고 열정을 다해 끝까지 국민의 목소리를 듣고 국민의 눈높이에 맞춘 의정활동으로 양평군의 도약을 위해 노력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주민의 대기관으로서 집행부에 대한 감시와 견제의 역할에 충실하겠습니다. 둘째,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고 지원하기 위한 복지 인프라 확충에 더욱 힘쓰겠습니다. 셋째, 의원 지역 담당제를 보다 내실 있게 운영해 나가겠습니다. 넷째, 국민에게 올바른 미래상을 제시하는 전문화된 연구활동을 하겠습니다. 다섯째, 의원의 윤리실천 규범과 행동강령 준수로 청렴한 양평군 의회 의원이 되겠습니다. 사랑과 존경을 드리는 십이만여 양평 국민 여러분, 희망찬 새해에도 십이만 국민 여러분의 마음을 얻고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을 진정으로 섬기는 가운데 국민의 복지 증진과 행복하고 안전한 양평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는 양평군 의회가 되겠습니다. 그동안 제칠 대 양평군의회에 보내주신 따뜻하고 애정어린 성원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새해에도 국민 여러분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시고 하시고자 하시는 모든 일 소원 성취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